응. 여보, 저기 로이 와 있다. 애기들아, 응? 이거 맛있어? 맛있어 보인다. 자, 앉아. 지어. 물고 가. 파니 이리 와. 파니 손. 지, 물고 가고. 로이 앉아. 로이 앉아. 로이 손. 로이 손. 아이고 잘하네.
<laughs>
자, 물고 가. 아이고 귀여워.
착하다.
바니 벌써 다 먹었어? 바니. 바니 그만 먹어.
여보 주면 안 돼, 이제 살찐다.
한 개만 더 줄까?
아니야.
한 개만 더 줄까? 앉아. 손. 손. <laughs> 로이. 로이 맛있어? 로이. 지호야, 또 왔나? 안 돼? 저리 가. 이제 저리 가. 여보, 로이 물 있나 보세요.
물 있습니다.
안 돼. 엄마 <laughs> 이거 마저 썰어야 돼.
지어도 독립해서 털만 빼는 그런 지형도 있어서.
초점이 안 맞네. 바니야, 이제 저리 가. 그만 먹어. 안 돼. 바니 안 돼요. 지호도 안 돼. 저리 가요. 안 돼. 여보, 로이는 뭐 해?
너 일로 와.
<laughs> 로이 간식 먹자. 이리 와. 로이 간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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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전부 앉아. 전부 앉아. 앉아.
주지 마라, 간식.
앉아. 지호도 앉아.
이거 간식 왜 그러면 주노?
지호 앉아. 지호 앉아. 앉아. 옳지. 자, 지호 오고. 파니. 로이. 이제 마지막에 오. <laughs> 이제 됐다. 이제 가라.
아까 그거지, 계산.